이건 1월달에 심었는데요. 1월달에 심었어도 그때 날씨가 추웠잖아요. 추우니까 이게 쌩쌩하게 못 올라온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작년 10월 10일날 심었는데, 아이, 안 된다. 이거 한번 캐갖고 크게 한번 비교해 볼게요. 날씨가 심고 나서도 쪽파가, 아이, 떨어졌다. 뭐라 그러지? 쪽파가 냉초 시원한 거는 좋아하는 건 맞는데요. 그래도 처음에 심어 갖고는 어느 정도 온도가 최하 좀 한 15도, 20도는 돼야 평균 기온이 이게 단단해지는데 빨리 커지는데, 이거는 봐요. 뿌리가. 근데 한번 익어요. 그러니까 여물어요. 동글동글하게. 여물기는 여무는데 길이 차이가 이렇게 나요. 이 길이 차이가 여기가 배는 나는 거네요. 이게 보다가. 너무 추우니까 이렇게 쪽파가 팍팍 크지 않았죠. 이거 1월달에 심은 거, 작년 10월달에 심은 거. 그러니까 10월달에 심어서 10월달 또 바로 보온을 좀 해줬어야 되는데 그냥 뒀거든요. 하우스 한 겹으로. 보온해줬으면 다박하게 많이 올라왔을 거예요. 그런데 이거는 이제 그리고 나서 10월달에 심으면 12월달에 판매가 가능한데, 그거는 방법은 제가 또 알려드릴 수 있어요. 그냥 놔두면 이렇게 많이 분할이 안 되고 판매가 불가능해요. 이거를 한번 풀어버리겠다. 아이고, 조그마한 게 있잖아요. 이렇게 자네. 아이고, 아가다, 아가다. 그런데 예천 쪽파 종구 특성 아시죠? 크든 작든 동시에 나요. 동시에 커요. 근데 이렇게는 또 비교를 안 해봤어요. 얘하고 얘하고 심어서 또 비교를 해볼 거예요. 근데 보통 이렇게 지금 이거는 지금 예천 쪽파 종구에서 농사 잘 지은 거 아니에요. 동글동글 하잖아요. 구근이 약간 길쭉해야 되거든요. 쪽파 종구가 길쭉길쭉해야 그게 예천 종구예요. 동글동글하고 깨끗하게 손질된 거는 수입입니다.